마음이 허하고 외로운 분들이 많아요.
어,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본인을 좀 따뜻하게 해주, 해주려고 돌봐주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주변에.
음.
어.
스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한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좀 제가 사적인 마음이 담겼는데, 선생님이 손님을 많이 보시다 보면 음력 시월생들 손님들도 많이 몇 번 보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이 사람들의 좀 특징이 있나요?
음력 시월.
네, 음력 시월에 태어난 사람들의 사주의 특징.
마음이 허하고 외로운 분들이 많아요.
어,
근데 이제 이상하게도 조금 마음이 쓸쓸하다.
네,
어, 유난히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싸, 어, 쓸쓸하고, 음, 좀, 어, 외롭고 고독하고 이런, 음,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러면은 사실 음력 시월이라고 이렇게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허하고 막 쓸- 쓸쓸한 건 아니.
음. 음. 그건 아니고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럼요. 어, 띠도 달라질 거고 분명히 태어난 날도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분이 또 이제 성에 따라서도 어느 줄, 줄력으로 어느 집안에서 태어난 분이고 뭐 이런, 이런 연관관계가 다 있는 거라서 꼭 시월이라고 해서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이 사실 뭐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음력으로 막 몇 월생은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이런 말들도 있는데 음력 시월생 할 때 음력 시월생이 또 좋은 점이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음. 음. 어, 본인이 굉장히 쓸쓸하고 외롭다라고 느끼는 반면에 주변에서는 본인을 좀 따뜻하게 해주, 해주려고 돌봐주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주변에.
음, 음.
어, 그 시월달 분들 주변에는 항상 그 분을 좀 보듬어주는 분들이 한두 분씩은 있다.
어, 어,
예, 예. 근데 그분들의 도움을 받는 분도 있겠지만 받지 않더라도 그렇게 자기를 위로해주는 분들이 있더라.
음,
금전적으로 도와줄게, 내가 뭘 해줄게, 그러니까 금전적이나 물질적인 거 말고라도 마음의 위안을 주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주변에는 항상, 어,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한두 분씩 항상 있더라.
음, 네. 음. 그러면은 사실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력 시월 초반에 태어난 다- 사람, 중순에 태어난 사람, 말자 이제 태어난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초반에 태어난 사람, 중순에 태어난 사람, 말, 말에 태어난 사람 좀 다, 다 다른가요?
음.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어, 예.
왜냐하면 다 사주마다 다르고 태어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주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후반 그걸 또 나눠서 딱 이렇게 그렇게 짓기는 쉽지는 않네요.
네.
아, 뭐 옳지 않다.
음, 그럼 어쨌든 사람마다 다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쵸?
그럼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
네네네. 네네.
자, 마지막으로 이 음력 이제 시월에 태어난 사람들 사실 뭐 신가물이 많을까요? 아니면 없을까요?
아, 그, 그것도 마찬가지로요.
네.
내가 시월에 태어났다고 해서 신가물이나, 신가물이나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네.
신가물은 그분의 달도 문제지만 나이라든지 어떤 그 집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저희 이제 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줄력을 보면서 이분이 신가물이다 아니다 그러지 생애 진짜 달만 가지고서 그렇게 판단을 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솔직하고
<laughs> 네.
그쵸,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